뭐 오래된 게 자랑이 아닌데 뭐 마치 이게 그런 생각 듭니다. 뭐 제가 저 철학적은 잘 모르는데 노자장자가 그런 말을 했다 그래요. 두 사람이 동쪽으로 가고 있다고 같은 길을 가는 게 아니다. 저는 노종면 씨, 현덕수 씨하고 제가 같이 행동했지만 조금 달랐어요. 저는 뭐 노조 집행부도 아니었고 그냥 내 생각이 노조 집행부 생각하고 같았기 때문에 같이 한 것뿐이지 저는 뭐 전혀 노조와 뭐 별개로 했다고 생각하는데 뭐 결과적으로 보면 같은 행동을 했던 거죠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그 당시에는 기억을 못했는데 나중에 한 오, 올해가 팔 년이니까 작년쯤에 현덕수 씨가 저한테 칠 년 전에 서운했다 그러면서 한 말을 하더라고요. 그때 제가 정치부 국회반장이었는데 현덕수 씨가 처음에 시작할 때 노조위원장이었습니다. 저한테 와서 저 선배들이 좀 같이 하자 그랬을 때 제가 거부를 했대요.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나는 안 하겠다. 어, 나는 사장이 누가 오든 기자가 뭐 기사만 잘 쓰고 보도만 제대로 하면 나는 공정방송 문제 없다고 생각한다. 뭐 그래서 제가 거부를 했대요. 그러면서 되게 서운했다고. 그래서 제가 기억도 안 나지만 사과를 했습니다. 근데 좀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냥 음 저는 제 딴에는 뭐 단지 뭐 노, 뭐 이거를 뭐 노조가 권력을 잡으려고 했다고 회사가 막 그렇게 뭐 마타도어를 하는데 뭐 전혀 그런 거 아니고요. 그냥 뭐 당장 낙하산 사장이 온 다음에 저를 정치부 국회반장을 국제부로 보내버리더라고요. 그리고 뭐 저희들이 봤을 때, 아, 저 기자는 좀 공정하게 하기 어려울 것 같던 기자를 그 자리에 보내고, 그러니까 방송이 무너지는 거죠. 지금 엠비씨가 극단적인 거 그렇게 바뀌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는 뭐 지금 생각해도 뭐 제가 대단한 거는 아니고 그냥 뭐 그냥 제 뭐 그냥 제 생각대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다가 뭐 크게 뭐 노조, 뭐 노동자, 뭐 민주투사 뭐 그런 의식 없이 그냥 하다가 했기 때문에 그냥 제 뭐 그냥 하고, 하고 싶은 대로 하다가 했기 때문에 뭐 별로 뭐 아쉬움 없고요. 예. <laughs> 너무 크게 웃으시면 제가 쑥스럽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자, 근데 그런 거는 있습니다. 제가 해직된 거는 후회되지 않는데 좀 복직은 꼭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요. 저는 기자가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 했다고 해직당한 이런 전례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남기고 싶지 않다. 여기 계신 분들도 다 기자들이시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나중에라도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했다가 뭐 저처럼 해직되시는 그런 일은 다시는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기자가 해직되는 선례를 남기지 않, 않고 싶어서 꼭 제가 복직이 돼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뭐 특별히 그러니까 동료들에게 서운하지는 않다는 말씀이죠.
예, 전혀 안 서운합니다.
예, 예, 예.
예.
네.
아, 저도 얘기 한마디 할게요. 아까 그 서운했다는 그 얘기를 <laughs> 사실 조 선배하고 저하고는 그 와이티엔 현업에 있을 때 그 출입처에서 일진, 이진 그런 사이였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출입처에서는 제가 조 선배의 이제 지시를 받는 입장이었지만 어쩌다 보니 제가 당시 노조위원장이 돼서 그 당시 일진, 전, 전에 일진이었던 <laughs> 선배한테 살짝 아, 이 선배도 하면 같이 하지 않을까 이렇게 물어봤는데 되게 특이하신 그, 그런 이, 싫대요. 뭐 우리가 잘하면 되지 사장이 누가 오든 뭐 그거는 그 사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해서 당시 저는 약간 좀 서운한 감을 느꼈어요. 근데 웬걸 어, 싸움이 시작되니까 본색을 드러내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사실 그냥 농담 삼아 그렇게 한 얘기입니다. 그 처음에 주신 말씀에 대한 답변을 하면 예, 이게 결과적으로 이렇게 팔 년 삼 개월까지 갈 일이었으면 저 안 했을 겁니다. 왜 해요? 힘들죠. 근데 그때는 정말 아, 앞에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, 그리고 우리가 계속 그렇게 하고 있으면 언젠가는 우리가 뭐 잘못한 일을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. 어, 뭐 우리가 무슨 도덕적으로 지탄을 받은 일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와이티엔 이천팔 년에 그 낙하산 사장 반대 투쟁은 어, 당시 촛불 집회에서 어, 와이티엔 사옥을 지나가던 시민들이 와이티엔 불 꺼라, 아, 그리고 취재 현장에서 와이티엔 카메라 내려라, 아, 이런 질책을 받으면서 어, 와이티엔 구성원들이 거기에 충격을 받고, 어, 그리고 우리가 그런 대상이 된 거에 대한 그런 부끄러움들 속에서 어, 시작된 어, 그런 싸움이었습니다. 뭐 저희가 뭐 특별하게 뭐 어떤 심지가 굳거나 신념이 굳거나 뭐 그런 것이 아니고요. 어, 언론사는 어, 저희 뉴스를 보는 어, 시민들이나 어, 시청자들의 그 평판을 먹고 사는 그러한 기관인데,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까지 우리가 취재 활동을 계속할 수 없다는 그런 어, 부끄러움들이 있었거든요. 어, 그래서 이제 시작하게 된 것이고, 어, 해고가 되고, 음, 하다 보니까 이렇게 팔 년 삼 개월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. 어, 물론 그 와, 와중에 왜 이렇게 안 되지? 왜 제자리로 돌아갈 수 없지? 이런 부분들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지만, 어, 이런 세월들을 겪어나가는 것이, 어, 제가 이 직업을 택한, 어, 그런 업보라고 생-, 업보라고 생각하고, 어, 후회하지 않습니다. 예.